이노! 김정민! 김정민! 이노! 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시간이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반이야! 안 잘 거야? 키 안 클 거야? 안 잘 거냐고? 졸려서 눈 비벼대매. 얼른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엄마 손! 엄마 손! 손! 이리 와. 미나, 엄마 손, 이리 와. 옳지. 아, 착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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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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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파. 엄마야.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아야야야야야야. 엄마야, 아파, 아이, 아파. <laughs> 아야, 와. 고자해. 그렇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고자하는 거지? 너 어제 네 팔, 팔에다 끼고 자고. 으이, 끄덩. 으이구, 이거, 이거, 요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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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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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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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코자, 응, 코자 해야지? 이제 넘어왔으니까 이거 코자 하는 거지, 거기서? 코자 하세요. 아, 그거 안 해, 엄마 안 해. 안 해, 엄마 필요 없어. 너 해, 너, 너. 엄마 안 해, 너 해, 너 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빨갛게, 빨갛게. 빨갛게, 빨갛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여기서 부대가지고. 어? 붙여가지고 이게 뭐야? 요게, 요게. 엄마, 엄마, 엄마.
응, 이거 돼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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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이걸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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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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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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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아. 놀고 싶어, 그렇게? 안 잘 거야? 응? 엄마 눈 따가 죽겠다. 에. 코자 하자, 엄마랑. 응? 엄마랑 코자 할까요? 나잇나잇. 응? 김정민. 나잇나잇. 나잇나잇. 응? 싫어? Huh? You don't want to? Night night. Night night. Night night. Lay down. Oh, back go. Back go. Back go. 김정민 잡아라, 김정민 잡아라. 아! Gotcha! Gotcha! 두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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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르르르르르르르르르 앙! 응? 코자 하자. 아들! 아들! 아이고야. 저기요. 이봐요. 뭐라는 거? 저기요. 이봐요. 저기 김정민. 저기 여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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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자냐고. 안 자냐고. 안 자냐고. 엄마 잔다. Good night. Bye. Bye. 어, 엄마 자리. 엄마 자리 저리 가. 네 자리 저쪽으로 가. 여기 내 자리. 넘어오지 마. 어, 어. 아, 아. 아, 아. 어, 거기 네 자리 오는 거 아니야? 응, 응. 없어. 없어. 응.
Bye. 김정민 bye. Good night. 어. 에너지가 다 발산이 안 돼서 그래. 엄마, 엄마. 이거. <coughs> 김정민. 아야지? 김정민. 김정민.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엄마 진짜 bye. 어? 김정민. 자꾸 뒤통수만 보여줄 거야? 김정민. 똥 싸게. 꼴통. 김똥. 야. 대자. 김동그리. 야. 까꿍. 엄마 잔다? 엄마. 김정민 빼고 빼고 빼고. <coughs> 엄마 진짜 잔다. 안녕. 안녕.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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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